그래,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 니네들끼리 싸울 일이 아니에요. 적은 다른 데 있어. 학두형 친구랑 술번개를 갔는데, 술번개라는 건 여러분들 어떤 걸 의미하냐면 급작스러운 술자리 모임을 얘기하는데, 그 술번개에 나가면 강호동의 천생연분 마냥 방장이 이제 그 호모들끼리 이제 사랑을 나누라고 이제 이어주고 막 그런 거를 술번개라고 합니다. 처음에 가기 싫다고 한 거 꼬셔서 데려갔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고 술번개를 입장하고 제가 그 방에 들어갔는데 친구는 안 들어가고 도망을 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전화해서 다시 올라와서 이미 온 거 좀만 있다고 가자고 말을 했는데, 저도 이 입장에서는 버리고 간 게 짜증이 나서 싸우다가 제가 연락하지 말라고 그냥 집에 가라고 했는데 제가 사과하는 게 맞는 거겠죠? 근데 이걸 누가 사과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마 묻는 거니? 어? 그냥 서로 사과하면 안 될 일이니? 아, 난 정말 너무 기기개기한 일이다, 야. 아니 그걸 왜 고민하고 앉아있어. 그냥 전화해갖고 얘 다음부터 도망가지 마, 그만해라 이러면 되지. 안 간다는 걸 제가 끌고 갔거든요. 아우 얘 그래갖고 술번개 가갖고 니네 썸이라도 생겼어 안 생겼어? 둘 다 안 생겼지? 아우 그럼 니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니네 얼굴들이 잘못한 건데 뭘 서로 사과하고 앉아있어. 그냥 부둥켜 안고 그냥 서로 못생긴 거 죄졌다고 그냥 서로 사랑해주자 이러고 안겨. 왜 그래? 아우 둘이 술번개 갖고 애인 생겼어? 썸신 생겼어? 안 생겼잖아 이것들아. 뭐가 중요한지 몰라 이것들은. 어? 그래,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 니네들끼리 싸울 일이 아니에요. 적은 다른 데 있어. 지금 내 방송 보면서 그 알지? 응? 팩 붙이면서 그, 응? 내일 피부과 예약 잡아놓은 게이들이 니네들 적이야. 지금도 예뻐지고 있는 호모들이 니네 적이라고. 니네들끼리 싸울 일이 아니야. 아우 하여튼 귀여워 죽겠어 아주 이쁜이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라고. 그러니까 니네들이 진짜 못생겼다고 하는 게 아니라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얘 학두 형이 그러는데 지금 우리의 적은 지금 팩 붙이고 내일 피부과 예약해놓은 게이 새끼들이 우리 진짜 적이래. 진정한 싸움은 거기서 하고 우리 화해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럼 웃으면서 그냥 화해할 수 있잖아. 응? 그리고 네가 억지로 가자고 하는 게 어딨어. 억지로 가. 얘 무슨 걔가 너한테 죄졌니? 응? 어? 안 그래? 무슨 개목걸이라도 했어. 억지로 가는 게 어딨어. 야 제발 가자 이랬는데 아 지가 싫으면 안 가면 되지. 아 어쩔 수 없이 너 때문에 가는 거야. 무슨 얘 무슨 거기 안 가면 벌금무니? 억지로 가는 게 어딨어. 지도 내면 중에 그 외로움이 사무치니까 따라갔겠지. 네 잘못도 아니구만. 어? 진짜 난 정말 가기 싫은데 정말 죽어도 가기 싫은데 너 때문에 가는 거야. 지랄 씹지랄하고 앉아있네. 지도 씨발 그 은연중에 외로움이 자기 쓰나미처럼 자기 마음을 사로잡으니까 따라갔겠지. 안 그래? 네 잘못이 없다 이거야. 알았지 예쁘나? 음.